자, 고관절은요, 이 골반에 동그랗게 박혀 있습니다. 얘가 움직이는 각도대로 다 동그랗게 회전 운동을 해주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. 그 제일 좋은 운동이 뭐냐? 개구리 운동입니다. 개구리 운동은 어떤 거냐면요, 침대에요. 이렇게 무릎을 굽히고요. 엉덩이를 쭉 내밀고 앉는 겁니다. 이렇게 앉아서 발 안쪽, 발날 안쪽을요, 침대에 대시고요. 이렇게 대시고 움직여 주시면 돼요. 앞뒤로. 앞뒤로 좀 움직여 주시면 이 고관절 자체가 동글동글하게 운동을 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쭉 앞에까지 갔다가 아래로 쭉, 쭉 앞에까지 갔다가 아래로 쭉, 쭉 앞에까지 갔다가 아래로 쭉. 우리가 사실 일상에서 이런 동작 할 일이 별로 없거든요. 어떤 동작이냐면 이런 동작이에요. 사실 우리가 근데 이런 동작 할 일이 별로 없단 말이죠. 그리고 그냥 부하를 걸지 않고 땅 위에서 하게 되면 사실은 효과가 좀 적어요. 그래서 내 몸무게로 이 부분을 조금 눌러서 고관절이 동그랗게 회전 운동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. 엉덩이 쭉 빼고 밀었다가 쭉 빼고 밀었다가.
몇 번 정도 하면 되나요?
한 30번 정도요.